자, 우리끼리 깔끔하게 함께 하실 분, 포터블 포털 최강욱 변호사.
안녕하세요, 최강욱입니다.
예, 먹갈치 이재화 변호사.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이재화입니다.
말도 이게 아주 세련되셨어, 이제. <laughs> 거기서 그 첫인사를 안 더듬네. <laughs> 첫인사 깔끔하게 하니까 뭔가 잘 될 것 같죠, 오늘.
글쎄, 해봐야죠, 뭐.
예.
예.
자, 검찰개혁, 조국 민정수석 임명, 그리고, 또 오늘, 오늘이 아니라 그 월요일 한겨레 신문에, 이영렬 중앙지검장과 안태근 검찰국장, 아, 법무부 검찰국장이죠.
예. 안태근. 예.
예.
검찰국장이, 4월 21일 박근혜 대통령 구속된 이후 한 3, 4일 정도 있다가 같이 회식을 하면서 돈을 주고받은, 예, 그 기사까지 터져서 이제 신호탄이 드디어 핵폭탄이 터졌다. 그래서 검찰 개혁의 방향, 가능성. 우리가 정리해야 돼요. 그건 아무 데서도 정리 못해.
네, 그렇게 해보죠. 예.
예, 전문가들 두 분이 앉아갖고. 내가 다른 방송 나와서 그래요. 최고의 전문가들이다. 제1 전문가 최강욱, 제2 전문가 <laughs> 이재화.
에이. 제일 전문가 이재화지 왜 무슨 서열이 바뀌면 안 돼요.
예. 아니, 근데 어떨 때는 제1 전문가인데, 왜냐하면 이재화 변호사는 제1 전문가로 딱 데려다 놓으면 일단 말이 좀 버벅버벅 그러는데 사람들이 여기는 된장 같은 스타일이야.
네.
장맛이라고 익을수록 이렇게 딱 인정을 하는데 처음에 데려다 놓을 때 최강욱을 데려다 놓은 게 제일 좋아.
그렇죠.
어? 말도 언변도 아주 그냥 스무스하고 딱딱딱 누가 봐도 전문가 같은데 이재화 변호사 데려다 놓으면 전문가인 것 같긴 한데 말투가 좀. <laughs>
아, 무지하게 실력이 있으니까 그러는 거죠.
예. 근데 요즘 말투도 아주 세련돼졌어, 이제. 아까 인사할 때 보니까.
제가 김선수 변호사는 보다는 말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그건 분명한 것 같아요.
아, 훨씬 잘하죠.
그 양반하고 어떻게 비교를 해?
<laughs>
<laughs> 아, 그런데 김선수 변호사는 깊이가 굉장히 있어요.
예.
예.
그럼요. 도인이야, 도인. 그 형님은 진짜.
예. 그리고 지금까지 있었던 논의를 정리하는 데는 탁월해.
예.
아니, 무슨 또 그 역사도 그렇게 글을 잘 쓴다며?
말로 정리하라면 못하는데, 말로 정리하라면 잘 못하는데, 문장으로 정리하라면 진짜 잘
예.
그렇죠. 예.
완벽하게 정리해요.
알겠습니다. 전하는 말씀 듣고. 김선수 변호사는요, 내가 국회의원 시절에 사개추위 간사였잖아요.
예.
그분하고 얘기하려고 이렇게 앉아있으면 눈을 쳐다보잖아요. 그럼 빨리 얘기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 시간 급해 죽겠는데 눈을 쳐다보고 한 세 번 껌뻑껌뻑거리고 웃어 일단 먼저. <laughs> 그럼 우리 가야 되는데 그때서야 다 끝날 무렵에 다시 얘기를 시작하더만.
아, 로스쿨 때문에 교육위원이니까 만나셨겠네.
예.
예.
그러네.
아, 난 그때 이분이 이렇게 훌륭한 사람인지 모르고 너무 말씨를 못하니까 정말
시간이 좀 걸리죠. 사람, 김선수 변호사의 인품과 내공을 알려면 시간이 좀 인내가 좀 필요해요.
그렇죠. 예, 예.
그거를요. 나는 그때 이러고 그때도 몰라서 끝까지 모르고 오랜 세월이 지난 다음에 2015년 당신과 팟캐스트 하면서 이재하 변호사하고 김선수 훌륭한 사람이다 그래갖고 억지로 훌륭한 생각을 내 머리를 바꿔버린 거야 그냥.
예.
난 내가 마음속으로 그 사람 훌륭하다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느낌이 온 적이 별로 없어. <laughs> 근데 거기보다 말을 잘한다.
그거는 본인도 인정하는 것 같아요.
예. <laughs> 둘이 도찐개찐이야. 거기서 둘이 경쟁해봐야 뭐래. <laughs> 자, 검찰개혁. 조국 민정수석. 쓴 의미.
그래서 지금 조국 교수가 민정수석이 되자마자 4시간 후에, 예.
근데 어제도 방송을 했는데 나는 최강욱 거기 비서관으로 갈까봐 전전긍긍이야. 그럼 이제 전국 끝이거든. <laughs> 예? 조국하고 아삼육 아니에요.
그럴 일 없다고 확인 좀 해주세요, 선배님이. 조국 잘 아시잖아.
갈 가능성이 있지.
이거 뭐 조국 교수 후배죠.
예.
예.
예, 친구는 아니고 후배지.
아니 아삼육이라 지금 내 친구.
조국 교수가 그 최강욱 변호사를 좋아하기는 하는데, 또 조국 교수가 보는 세계관도 있고,
그럼요.
아.
또 최강욱 변호사를 또 아낀다고 해서 적재적소에 필요할 때 사용하겠죠.
무조건 데려가지 않는다.
어딜.
그래서 나는 검찰총장으로 가면 맞다.
진짜 그건 선수들 듣기에 정말 너무 택도 없는 소리라.
아, 택도 없는 게 가능한 거예요. 임종석 비서실장 하는 거 봐요. 어?
그럼 저는 뭐 할까요?
거기 법무부 장관.
최소한 법무부 장관이나 대법원장 정도 하셔야죠.
법무부 장관이야, 그럼. 법무부 장관이나 국정원장.
우리끼리 다 해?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이재하 변호사나 최강욱 그 둘이 검찰 법무부 요직에 가면 진짜 잘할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난 개인적으로 조국 교수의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둘이 더 잘할 것 같아.
아니, 만에 하나라도 그렇게 되면 전면전이지, 그건 진짜로.
아니. 저는 뭐 조국 교수랑 친구 관계이긴 한데, 같은 82학번이요. 친구 관계를 하는데 저보다 훨씬 훌륭하죠.
예.
그러니까 삼박자를 다 갖춘 사람이 그렇게 흔하지가 않거든요.
예.
예.
조국 교수는 특히 뭐 법원 개혁, 검찰 개혁,
삼박자라고 하면.
예.
특히 검찰 개혁에서 지금 수많은 논문들을 썼고, 이제 추상적인 논문이 아니라 예컨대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를 어떻게 왜 만들어야 되고 입법내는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되는가를 벌써 오래전부터 연구를
그렇죠.
아,
해왔고, 예.
예.
공수처의 전문가네.
그렇죠.
그리고 이게 참여연대의 사법감시센터의 부소장, 소장까지 하면서 오랫동안 연구를 해왔고
소장 다 했어요. 예.
음.
또 그 조국 교수 같은 경우는 검찰이나 이쪽 부분에는 현실 법조계에 대해서 굉장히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고 또 그
음.
사람도 많이 알고.
서울법대 교수면 이게 정규 조직 메이저에서도 알아주는 거거든요.
예.
음.
법원 검찰에서 각종 위원회 부분이나 그다음에 초빙 강사로도 많이 초청을 했어요.
음.
그렇죠.
또 하나는 어떤 제도 개혁을 하려면 여의도 정치를 알아야 되는데 여의도 정치도 상당히 알고 있고
예.
예.
음.
그리고 현역 여야를 넘나들면서 어느 정도 먹어준다는 거예요. 이 삼박자를 갖춘 사람이 별로 없고 저는 뭐 친구지만은 그 조국 교수를 칭찬을 하면 친하죠.
음. 예. 개인적으로 친해요, 진짜. 왜냐면 조국 교수가 잘 나가니까 친구라고 그러고 자칭 친구라는 사람들이 하도 많아갖고.
제 그날 그 내정됐을 때 통화도 하고 문자도 주고받고 그랬어요.
음. 음.
뭐 저는 실질적으로는 아주 그 문재인 대통령이 저는 신의 한 수라고 보거든요.
음. 아, 조국 민정수석.
예.
왜냐면 사람들이 겉으로 이렇게 연예인처럼 막 이렇게 화사하고
어쨌든
예.
화려하고 이런 건 잘하지만 실질적으로 조국 교수의 내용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
예.
조국 교수가 아마 내가 알고 있기로는 책을 거의 그 25권에서 30권 정도를 써냈고,
그렇죠.
음.
그냥 뭐 정치권에 기웃거리는 폴리패스라고 이야기를 뭐 비아냥거리는 사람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법대 교수 중에 논문 인용률이 최고예요.
예. 논문 인용률은 뭐예요?
맞습니다. 예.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들 쓸 때, 논문을 쓸 때 인용하는.
예. 아, 조국 교수의 책을 인용한다?
예.
그렇죠.
아, 내용이 좋으니까.
그럼요.
음.
그 실질적인 실력도 갖추고 있고, 또 하나는 뭐 진보 쪽이니까 조국 교수가 되면 굉장히 파격적이고 과격하게 하지 않을까 이러는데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예. 음.
네.
예.
그렇습니다.
부드럽다고.
예, 굉장히 합리적이고, 그 뭐 선후배들 때 조국 교수 싸가지 없다는 소리를 하는 사람 한 명도 없었어요.
아,
그렇죠.
인품이, 예.
그런 점은 훌륭한 것 같더라고. 예.
자기를 좀 낮추고 주변 사람들을 이렇게 주변에 보면 자기 친구들 보면 사람이 없으면 좀 얕잡아 보고, 사실상 친구들이 자기 친구를 인정하기 쉽지 않거든요.
음. 예. 어.
조국 교수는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훌륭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을 보통 없으면 뒷담화도 까고 그러는데 조국 교수는 없을 때도 그 주변 사람들을 칭찬을 잘해요.
예. 우리는 있어도 뒷담화를 까잖아. <laughs>
그런데 이제 검찰이 사실은 조국 교수가 내정되면서 김수남 총장이 4시간 만에 그만두고
음.
예.
음.
검찰이 지금
왜 무서워해?
결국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검찰개혁의
의지를, 예, 의지를 확실히.
예.
철학하고 조국 교수하고 사실은 그게 같단 말이에요.
일치해요?
네.
일치하고 조국 교수는 저는 토론하고 논의하면서 어려운 문제를 쉽게 단순화시켜서 정리하고 결단하는 능력이 탁월하더라고.
아니, SNS에 이렇게 정리하고 올린 거 보면 조어 능력이나 이렇게 심플하게 대중의 언어로 쓰는 것도 탁월하더라고요, 내가 보니까.
예, 예. 그럼요.
아, 그럼요.
예.
지금 짧은 시간 안에 본질을 꿰뚫어 보는 능력이 탁월하고,
근데 왜 사법고시는 안 봤어요?
본인이 원래 학생운동에 투신하기로 마음을 먹고 이거는 내 길이 아니다라고 딱 처음에 정했죠.
예.
그 다닐 때.
아, 사법고시 안 보겠다?
예. 이제 그리고 이제 조금 해보고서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사회 변혁에 확실하게 기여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하여튼 뭐 그거는 확고하게 본인이 정한 길을 아주 잘 가고 있고, 생각보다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해요. 그 본인 스타일이 하루에 아침에 딱 일어나잖아요.
예.
그럼 딱 정해놓은 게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푸시업 100개 하고, 그 다음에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뭘 하고, 이런 거를 고3짜리들 시간표 정해놓으면 칼같이 하듯이 그렇게 해. 그러니까 정보 습득도 많고, 예, 자기가 공부를 또 많이 하고,
예.
빗면에 지금 김남근 부회장,
예.
동기죠 또.
두 사람의 좀 짜증나는 부분이 좀 있는데, 두 사람, 일단 기본적으로 워낙 부지런해요.
<laughs> 예, 진짜 부지런해.
아, 조국 교수도 부지런해?
아, 그럼요.
엄청 부지런하니까, 제가 이제 김남근 변호사 재작년?
예.
작년인가 벌써 독일 여행 같이 갔잖아요.
예.
새벽같이 일어나고 외국 가서도 하루에 1시간씩 아침 운동을 하고, 그리고 이동하잖아요. 버스 이동하면서 또 계속 공부를 해.
예.
민변 회장 선거할 때 이제 전국을 같이 이렇게 돌아다녔거든요.
예.
선대본부장에서니까. 짜투리 5분, 10분을 노트북을 켜놓고 다 논문을 쓰고 공부하고 쉬는 시간이 없더만.
아. 거기도 훌륭한 사람이네. 우리 여기 몇 번 나왔었는데.
그렇죠.
그 두 사람이 하여튼 틈만 나면 공부를 하고, 그러니까 그냥 우리처럼 이렇게 허비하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근데 얼굴 기억은 안 나지. <laughs> 예.
네.
왜 우리처럼이라 그래요? 우리도 무척 부지런하게 사는 사람들이에요.
아니, 부지런할 텐데 허비하는 시간이 많잖아.
허비하는 물리적 시간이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맨날 시간만 나면 술 먹고,
예.
<laughs>
야부리 까고. <laughs> 그런데 이제 그거를 의미를 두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김남근 변호사는 전철을 타면서도 한 두 정거장 남았는데 노트북을 꺼내더라고.
예.
아유, 두 정거장이면 <laughs> 금방 도착할 때 뭘 노트북을 꺼내냐니까 자기 할 건 좀 해야 된다고. 시간 관리에 굉장히 철저를 하더라고.
예.
네.
그냥 오늘 지금 조국 교수 얘기하는 중인데.
아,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면 <laughs> 조국 교수도 그런 면에서는 공통점이 있더라고.
예. 예.
맞습니다.
검찰이 왜 조국 교수가 들어온 거를 불편하느냐.
그러니까 네가 다시 이제 돌아가면 일단 문재인 대통령은 생각이 같고 문재인 대통령은 아마도 이제 결단력이 빠른 결단을 하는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예.
네.
예.
그러면서 자고 우면하고 이렇게 하는데 조국 교수는 판단이 되어지면 추진을 바로 하거든요.
신중하게, 신중하게 깊게 고민하지.
그다음 조국 교수는 대중적인 인기도 있지만은 법조계나 정치권에서 그렇게 적이 많지 않아요.
네.
그렇다고 이게 뭐 실력이 없으면 실력도 있고 그 추진을 실력을 겸비한 사람 추진을 하는데 특별하게 비판할 수 있는 뭐 이렇게 꼬투리를 못 잡는 거 아니에요.
예. 아니, 이제 캐릭터는 그만하고, 검찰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자기들이 이 말하자면 저항을 할 명분이 굉장히 적어지는 거죠.
아, 저항하기가, 어쨌든 저항을 하려도 명분을 찾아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리의 수법이 그런 거잖아요. 누가 딱 임명되면 저거 점령군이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치기 시작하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예. 조국은,
예, 왜냐하면 누구한테 군림하면서 누구를 깔아뭉갠다거나 이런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그 말을 못 써.
아, 점령군, 예, 제일 점령군.
자기들이 잘 아니까요. 예. 예.
아, 그 설득력 있어.
그 다음에 뭐 예컨대 지방대 뭐 잘 안 알려진 교수가 만약에 했다 이러면 아, 저 실력도 없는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는 거
예. 예.
아, 실력.
아니야. 대한민국의 서울대 로스쿨 교수면 그런 이야기는 최소한 못 하잖아.
예.
그리고 또 그거 있잖아. 그래, 네 말이 다 맞는데 저가 없어가지고 자기밖에 모른다.
음, 음, 음.
예.
어? 그 다음에 우리 내부도 전혀 모르고 학자가 책상 물림이 뭘 하냐 이런 얘기를 해.
그런 얘기를 조금 하잖아, 지금은.
예. 그런 얘기를 일부 흘리는데 조국에서 조금 <laughs> 알면 조국만큼 검찰을 많이 아는 사람이
예, 예.
아, 그러니까 논문,
없거든.
어,
검찰과 관련된, 검찰개혁과 관련된
예.
예.
논문들 인터넷에 딱 들어가면 쫙 나오거든요.
그렇죠. 예.
가장 많이 썼어요?
예.
어.
사람도 굉장히 많이 알고요.
그러니까 서울대 출신, 어쨌든 우리나라 검찰과 법조를 잡고 있는 건 서울대 출신, 서울대 법대 출신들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예.
그 선후배로 등등했고 다 연관이 되어 있고.
예. 그것도 있고 과거 또 그 운동권들이 제가 이 자리에서 몇 번 말씀드렸지만 검찰로 가 있는 선수들이 많거든. 예.
그러면서 이렇게 좀 변절한 친구들이 있는 건가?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예, 이래저래 공유하는 경험도 많고 서로를 잘 알기 때문에 조국을 씹고 싶어도 별 아이템이 없는 거예요.
전향한 친구들. 아, 아,
그러니까 그쪽 대응하는 입장에서 볼 때는 참 답답하지. 그리고 막판에 예를 들어서 정의 저기한 상황에 그러면 자, 옛날처럼 1대1로 그럼 토론으로 붙자.
아. 그래도 안 밀려.
그러면 김수남하고 조국하고 앉혀놓고 <laughs> 말을 5분만 하면 <laughs> 이영렬하고도 마찬가지고 그냥 이미지만으로도 뭐.
이영렬하고는.
그러니까 김어준 총수가 <laughs> 그러잖아.
예.
말을 못하기를 하나, 얼굴이 못생기긴 하나,
네.
예.
<laughs> 글을 못 쓰긴 하나.
굳이 단점을 따지자면은 노래를 시키면은 음정이 약간 안 맞을 때가 있고 <laughs> 그 정도뿐이죠.
검찰 개혁의 확실한 카드다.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검사 출신이 아무리 개혁적이고 진보적이어도
그렇죠. 발목이
자기 신경을
거기는
잡힙니다.
쳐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뭐 걸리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은 좀 자유롭다는 거죠.
아, 그럼 문재인 대통령이 일찍이 정권을 잡으면 검찰 개혁의
예. 예.
카드로 조국 교수를 생각했을 가능성은 없네. 오래됐.
문재인 대통령 스스로는 아마 굉장히 숙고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문재인 대통령이 그 조국 교수를 안 지가 벌써 한 8년? 2011년 정도부터 좀 알았잖아요.
예, 예, 예. 6, 7년 됐죠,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2007년도니까 2017년, 그러니까 지난 대선,
2017년이니까 6, 7년 된 건데.
예.
2000 대선 직전에 만나서 여러 가지 조언도 얻고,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찬조 연설도 하고 전국을 투어하면서 이렇게 지지 연설도
예. 그렇죠.
아, 그때 2012년에 지지연설을 계속했어요?
하고 이랬었거든. 그럼 마지막 광화문 연설은 굉장히 유명하죠.
그냥 전국을 다 돌았어요.
그 유명한 명언을 남겼잖아요. 아마
박근혜가 당선되면 이명박을 그리워할지,
이명박이 그리워할 거다. 그 명언을 그 조국 교수가 그 광화문 연설에서 남긴 말이잖아요.
네.
아, 그 얘기구나.
네.
그게 이제 현실화됐다 해서 그게 그 이후에 회자됐던 거죠.
예.
그리고 지난번에 몇 년도야 그 우리 비대위가 아니고 혁신위.
혁신이. 예.
당 혁신이 민주당.
예, 그 혁신위 때 원래 이제 문재인 그때 당시
예.
대표가.
대표가 조국 교수의 혁신위원장을 제안을 했던 건데, 제가 그 혁신위원장 하기에는 부적절하다고 해서 김상곤 위원장을 추천했던 거죠.
그렇죠. 그때 문재인 대표가 맨 처음에는 안철수한테 맡아달라 그랬고,
예.
그래.
싫다고 하니까, 예, 조국 교수한테 왔고, 조국 교수는 그렇게 되면 안 된다 해서 김상곤 위원장이 되신
예.
그 2015년 일인데.
거죠.
그렇죠.
예.
네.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은 행정 추진 능력 이런 것들도 다 봤을 거예요.
그때 봤죠. 그렇죠.
그때 당시에.
예,
그때도 당내에서 진짜 얼마나 말이 많았습니까? 그 계파별로 다 막 그 온갖 음해와 갈등과 그걸 어쨌거나 헤쳐나가고 결과물을 그때 만들었잖아요. 혁신위를.
그러니까 그래서 실제 명성만 있는 것이 아니라
확실히.
실력이 있다.
네.
업무 추진 능력도 있다. 그리고 인품도 어느 정도 훌륭하다.
예.
이렇게 해서 아마 마음속에 몇 년 전부터 마음속에
맞습니다.
검찰 개혁의 최고의 카드다.
다, 예, 적임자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제1 전문가 최강욱, 제2 전문가 <laughs> 이재화.
에이. 제일 전문가 이재화지 왜 무슨 서열이 바뀌면 안 돼요.
예. 아니, 근데 어떨 때는 제1 전문가인데, 왜냐면, 이재하 변호사는 제1 전문가로 딱 데려다 놓으면 일단 말이 좀 버벅버벅 그러는데 사람들이 여기는 된장 같은 스타일이야.
네.
장맛이라고 익을수록 이렇게 딱 인정을 하는데 처음에 데려다 놓을 때 최강을 데려다 놓은 게 제일 좋아.
그렇죠.
어? 말도 언변도 아주 그냥 스무스하고 딱딱딱 누가 봐도 전문가 같은데 이재하 변호사 데려다 놓으면 전문가인 것 같긴 한데 말투가 좀. <laughs>
아, 무지하게 실력이 있으니까 그러는 거죠.
예. 근데 요즘 말투도 아주 세련돼졌어 이제. 아까 인사할 때 보니까.
제가 저 김선수 변호사는 보다는 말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그건 분명한 것 같아요.
아, 훨씬 잘하죠.
그 양반하고 어떻게 비교를 해?
<laughs>
<laughs> 아, 그런데 김선수 변호사는 깊이가 굉장히 있어요.
예.
예.
그럼요. 도인이야, 도인. 그 형님은 진짜.
예. 그리고 지금까지 있었던 논의를 정리하는 데는 탁월해.
예.
아니 무슨 또 그 역사도 그렇게 글을 잘 쓴다며?
말로 정리하라면 못하는데, 말로 정리하라면 잘 못하는데, 문장으로 정리하라면 진짜 잘
예.
그렇죠. 예.
완벽하게 정리해요.
알겠습니다. 전하는 말씀 듣고. 김선수 변호사는요, 내가 국회의원 시절에 사개추위 간사였었잖아요.
예.
그분하고 얘기하려고 이렇게 앉아있으면 눈을 쳐다보잖아요. 그럼 빨리 얘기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 시간 급해 죽겠는데 눈을 쳐다보고 한 세 번 껌뻑껌뻑거리고 웃어 일단 먼저. <laughs> 그럼 우리 가야 되는데 그때서야 다 끝날 무렵에 다시 얘기를 시작하더만.
아, 로스쿨 때문에 교육위원이니까 만나셨겠네. 예, 예, 예.
예.
그러네.
아, 난 그때 이분이 이렇게 훌륭한 사람인지 모르고 너무 말씨를 못하니까 정말
시간이 좀 걸리죠. 사람은 김선수 변호사의 인품과 내공을 알려면 시간이 좀 인내가 좀 필요해요.
그렇죠. 예, 예.
그거를요, 나는 그때 이러고 그때도 몰라서 끝까지 모르고 오랜 세월이 지난 다음에 2015년 당신과 팟캐스트 하면서 이재하 변호사하고 김선수 훌륭한 사람이다 그래갖고 억지로 훌륭한 생각을 내 머리를 바꿔버린 거야 그냥.
예.
난 내가 마음속으로 그 사람 훌륭하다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느낌이 온 적이 별로 없어. <laughs> 근데 거기보다 말을 잘한다.
그거는 본인도 인정하는 것 같아요.
예. <laughs> 둘이 도찐개찐이야. 거기서 둘이 경쟁해봐야 뭐래. <laughs> 자, 검찰개혁. 조국 민정수석. 자, 우리끼리 깔끔하게 함께 하실 분, 포터블 포털 최강욱 변호사.
안녕하세요. 최강욱입니다.
예. 먹갈치 이재하 변호사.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이재화입니다.
말도 이게 아주 세련돼졌어, 이제. <laughs> 거기서 그 첫인사를 안 더듬네. <laughs> 첫인사 깔끔하게 하니까 뭔가 잘 될 것 같죠, 오늘.
글쎄, 해봐야죠, 뭐.
예.
예.
자, 검찰개혁. 조국 민정수석 임명. 그리고, 또 오늘, 오늘이 아니라 그 월요일 한겨레 신문에, 이영렬 중앙지검장과 안태근 검찰국장.
예. 안태근.
아, 법무부 검찰국장이죠.
예.
예.
검찰국장이, 4월 21일, 박근혜 대통령 구속된 이후 한 3, 4일 정도 있다가 같이 회식을 하면서 돈을 주고받은 예, 그 기사까지 터져서 이제 신호탄이 드디어 핵폭탄이 터졌다. 그래서 검찰 개혁의 방향, 가능성. 우리가 정리해야 돼요. 그건 아무 데서도 정리 못해.
네, 그렇게 해보죠. 네.
예, 전문가들 두 분이 앉아갖고. 내가 다른 방송 나와서 그래요. 최고의 전문가들이. 쓴 의미.
그래서 지금 조국 교수가 민정수석이 되자마자 4시간 후에, 예.
근데 어제도 방송을 했는데 나는 최강욱 거기 비서관으로 갈까봐 전전긍긍이야. 그럼 이제 전국 끝이거든. <laughs> 예? 조국하고 아삼육 아니에요.
그럴 일 없다고 확인 좀 해주세요, 선배님이. 조국 잘 아시잖아.
갈 가능성이 있지.
이거 뭐 조국 교수 후배죠.
예.
예.
예, 친구는 아니고 후배지.
아니, 아삼육이라 지금 친구.
조국 교수가 그 최강욱 변호사를 좋아하기는 하는데, 또 조국 교수가 보는 세계관도 있고,
그럼요.
아.
또 최강욱 변호사를 또 아낀다고 해서 적재적소에 필요할 때 사용하겠죠.
무조건 데려가진 않는다.
어딜
그래서 나는 검찰총장으로 가면 맞다.
진짜 그건 선수들 듣기에 정말 너무 택도 없는 소리라.
아, 택도 없는 게 가능한 거예요. 임종석 비서실장 하는 거 봐요. 어?
그럼 저는 뭐 할까요?
거기 법무부 장관.
최소한 법무부 장관이나 대법원장 정도 하셔야죠.
법무부 장관이야, 그럼. 법무부 장관이나 국정원장.
우리끼리 다 해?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이재화 변호사나 최강욱 그 둘이 검찰 법무부 요직에 가면 진짜 잘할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난 개인적으로 조국 교수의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둘이 더 잘할 것 같아.
아니, 만에 하나라도 그렇게 되면 전면전이지, 그건 진짜로.
아니. 저는 뭐 조국 교수랑 친구 관계이긴 한데, 같은 82학번이요. 친구 관계를 하는데 저보다 훨씬 훌륭하죠.
예.
그러니까 삼박자를 다 갖춘 사람이 그렇게 흔하지가 않거든요.
예.
예.
조국 교수는 특히 뭐 법원 개혁, 검찰 개혁,
삼박자라고 하면.
예.
특히 검찰 개혁에서 지금 수많은 논문들을 썼고, 이제 추상적인 논문이 아니라 예컨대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를 어떻게 왜 만들어야 되고 입법내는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되는가를 벌써 오래전부터 연구를
그렇죠.
아,
해왔고, 예.
예.
공수처의 전문가네.
그렇죠.
그리고 이게 참여연대의 사법감시센터의 부소장, 소장까지 하면서 오랫동안 연구를 해왔고, 또 그 조국 교수 같은 경우는 검찰이나 이쪽 부분에는 현실 법조계에 대해서 굉장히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고, 또 그 서울법대 교수면 이게 정규 조직 메이저에서도 알아주는 거거든요.
소장 다 했어요. 예. 사람도 많이 알고. 예.
법원 검찰에서 각종 위원회 부분이나 그다음에 초빙 강사로도 많이 초청을 했어요.
그렇죠.
또 하나는 어떤 제도 개혁을 하려면